Wi-Fi. Wi-Fi.
매력의 pretty boy. 넌 지금 내 눈에 딱 걸렸어.
Let's get it started.
이상적 뒷모습 날 갖고 싶어 자꾸 끌렸어.
에이 너를 볼 때마다
내게 사인을 보내 핑크핑크 텔레파시 링링. 어제도 오늘도 터지는 맘 답답해 너무 터지는 밤 왜 나만 모르는데 소리 높여봐. 이 맘이 잡히지 않아. 이건 마치 gravity. 지금 난 끌리고 있어.
섞였다 끊겼다 들리니 내 love sign. 감도를 높여줘 wake up wake up. 섞였다 끊겼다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You're my boy. Wi-Fi. Wi-Fi.
Tell me baby, tell me baby.
대체 뭐길래 자꾸 네가 궁금해져. 거리를 좁혀봐도 뒤를 더 내봐도
너는 왜 모르는데 네 매력에 매력에 빠졌는데.
홀로 홀로
숨지 말고 눈앞에 짠하고 나타나줘.
라라라라라.
내 높은 난데 표정 관리 안돼. 아직도 모르겠니. 소리 높여봐. 이 맘이 잡히지 않아. 이건 마치 gravity. 지금 나도 끌리고 있어.
섞였다 끊겼다 들리니 내 love sign. 감도를 높여줘 wake up wake up. 섞였다 끊겼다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You're my boy. Wi-Fi. Wi-Fi.
Tell me baby, tell me baby.
빨리 서둘러 hurry. Wi-Fi 비밀번호 불러 call me.
Password is match.
잘 생각해봐. 2018, 7, 18, yes. Okay, woo. 가끔 yeah, 조금 더 내게로 가까이 와. 1, 2, 3, 4.
끊겼다 들리니 내 love sign. 감도를 높여줘 wake up. 잡혔다 끊겼다 놓치지 마 overtime. 어서 내게 너를 보내줘. You're my boy. Bye bye bye. 보여줄게 내게 특별한 내 세계. 주파수를 좀 더 맞춰봐.
세러데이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상큼한 에너지가 우리 무대든 물론이고 아마 제주도까지 지금 들썩들썩하고 그 에너지가 쫙 퍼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ait for us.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막냉이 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의 사랑스러운 장꾸를 맡고 있는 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리더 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귀염뽀짝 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러데이 도도한 매력 주연입니다.
알겠습니다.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보고 싶은 세러데이. 오늘 제가 이렇게 세러데이 여러분들과 꼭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말이죠.
뭐예요?
혹시 그거?
눈치를 챘어요? 그거요? 맞죠, 맞죠, 맞죠. 알겠습니다. 위문열차의 요정 세러데이가 눈치를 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퀴즈 부대 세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에너지가 남달라요.
남달라요.
그렇죠.
최고입니다.
네, 오늘 퀴즈 부대의 세계는 세러데이와 함께합니다. 해군 제7기동전단에 관한 퀴즈를 낼 건데요. 각 멤버별 개인전입니다.
와, 개인전.
그렇죠. 싸워주셔야 돼요.
네.
네, 우승한 분께는 오직 위문열차에만 볼 수 있는 한정판 선물 세트를 드릴 텐데요. 최선을 다해주세요.
이 선물이 기가 막힌 게요. 이 선물을 갖기 위해 매회 아주 경쟁이 너무 치열합니다.
와우.
조금 전까지 우리가 같이 팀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요, 우리 세러데이 각자 개개인이 하는 각개 전투입니다. 자, 우리 세러데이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 제가 저번 부대 세계에서 1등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오늘도 1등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제가 1등 하겠습니다.
아, 야.
유키. 알겠습니다. 세러데이 양보 없는 퀴즈 대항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씨, 오늘요, 오늘 퀴즈는 어떤 분이 어떻게 내주시나요?
네, 오늘 퀴즈 부대의 세계는 해군 제7기동전단 박재석 대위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전화 연결이 돼 있거든요. 네, 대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송계 최고 MC 유재석 씨가 있다면 해군 제7기동전단에는 박재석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해군 제7기동전단 공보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재석 대위입니다. 필승!
아, 아주 자기소개가 너무 남다르고 너무 귀에 쏙쏙 잘 들어왔습니다. 대위님, 요즘 그 방역에 힘쓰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요즘 어때요?
네, 모든 국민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 준수로 인해서 장병들도 생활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이 있어야만이 코로나19를 완벽하게 극복할 수 있기에 계속해서 방역수칙 준수하는 가운데 해군으로서 완벽한 임무 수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쪼록 우리 부대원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 시기를 보내길 바랍니다. 대위님 지금 세러데이와 함께 있어요. 서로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대위님 세러데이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제가 올해 결혼한 지 5년 차인데요.
네.
지금의 아내와 결혼을 하면서 걸그룹은 끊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세러데이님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를 그럼 오늘부터라고 우리 세러데이를 오늘부터라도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박재석 대위께서 문제를 내주실 텐데요. 정답을 아는 멤버는 자기 이름을 먼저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뭐 이미지 관리한다고 뭐 양보하고 뭐 그러면 안 됩니다. 선물이 한정판이에요.
네.
리미티드 박재석 에디션입니다.
네, 자, 그럼 박재석 대위님 퀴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해군의 최정예로 꼽히는 제7기동전단은 대한민국 최초의 이지스 구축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태조 이성계함, 2번 워싱턴함, 3번 세종대왕함, 4번 이지함.
자, 정답을 아시는 분 이름을 외쳐주세요. 유키! 유키!
4번 이지함.
이지함이요? 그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연!
4번 세종대왕함.
그건 하지만 4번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하늘!
왜 4번이래?
태조 이성계함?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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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답 3번.
3번 세종대왕함. 세종대왕함.
3번 세종대왕함 정답입니다.
네.
주현 씨 정답을 맞췄어요.
네, 박재석 대위님 정답 해설 부탁드릴게요.
네, 잘 맞히셨습니다. 정답은 3번 세종대왕함입니다. 세종대왕함은 2008년 12월 취역한 7,600톤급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한국형 이지스 구축함입니다. 해군 제7기동전단은 세종대왕함을 비롯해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군수지원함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현 양이 맞췄어요.
축하해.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1등인 거 알고 계시죠?
알죠, 알죠.
네. 문제 별로 안 어려웠죠?
너무 쉬운데요?
쉬웠어요? 이거 지금 이야, 우리 멤버분들은 이거 오늘 멘탈 좀 흔들리겠는데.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네, 박재석 대위님 계속해서 다음 퀴즈 부탁드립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제주에는 해군기지와 크루즈 선박 지원시설을 동시에 갖춘 국내 유일의 민군 복합형 관광 미항이 있습니다. 이를 가리켜 21세기 땡땡땡이라고 부르는데요. 신라시대 장보고대사가 설치한 해상 핵심기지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1번 벽란도, 2번 청해진, 3번 실미도, 4번 노량진.
민서!
유키!
1번 벽란도?
아닙니다. 네, 말씀하시죠. 끝에.
민서!
민서. 아, 미안.
2번 청해진!
2번 청해진이요? 정답입니다. 민서 씨 정답 맞췄어요.
네, 박재석 대위님 정답 해설 부탁드립니다.
정답은 2번 청해진입니다.
와.
신라시대 장보고대사가 설치한 청해진은 해상 무역의 중심이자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켜낸 해상 핵심 기지였는데요. 제주 민군 복합항도 이와 동일한 가치를 지니고 21세기 청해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제주 민군 복합항은 전 세계 크루즈 선박이 정박 가능한 글로벌 관광 거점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해군은 국가 생명선인 해상 교통로를 보호하고 잠재적 위협으로부터 해양활동과 자원을 보호할 것입니다.
와.
잘 들었죠?
네.
알겠습니다. 점점 난이도를 더해가는 퀴즈 부대의 세계. 아, 이제 한 분 한 분씩 정답을 맞히면서 현재 스코어가 주현 씨 1점, 민서 씨 1점입니다. 네, 과연 마지막 문제는 누가 맞힐 것 같아요?
마지막 문제예요?
세러데이. 아니요, 뭐 하나 더 문제가 더 있잖아요.
깜짝이야.
하나 더 있잖아요. 누가 맞힐 것 같아요?
저요.
저요? 아유, 그럴까요? 알겠어요, 우리 아연 양. 과연 예상대로 될지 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 퀴즈는 주관식입니다. 네, 박재석 대위님 문제 부탁드립니다.
해군 제7기동전단의 주요 임무 중에는 기동부대 작전 및 해역함대 지원 작전이 있습니다. 대북 감시작전, 제3국 활동 감시 및 해양 주권 수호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이때 임무를 수행하는 바다는 어느 곳일까요?
뭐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나라는 삼면이 뭐로 둘러싸여 있어요?
민서!
왜 민서?
동해.
그렇지만 그건 한쪽 면일 것 같은데 우리 민서 양.
아연.
아연?
서해?
아니, 그것도 또 서쪽만이잖아요. 근데 우리 해군 제7기동전단이 과연 그 두 개만 할까 싶기도 하고 넓고, 그러니까
더 넓게. <laughs>
넓게?
우리나라가 아주 그냥 삼면이 뭘로 다 둘러싸여 있는데.
유키!
유키!
다.
다
에이.
전부 전해요.
전해요.
에이.
유키 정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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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입니다.
네, 박재석 대위님 정답 해설 부탁드립니다.
유키 웃음.
정답은 전 해역입니다.
진짜로?
우리 해군 제7기동 전단은 독도와 이어도를 포함한 대한민국 전 해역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퀴즈 부대의 세계 승자는요, 유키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우승하신 유키 씨께는 위문열차에서 준비한 선물,
마지막에 진짜 감사합니다. 대박!
그쵸, 군마트 종합선물 세트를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유키 씨, 그만 기뻐하시고 우승 소감 말씀하셔야 될 때가 왔어요.
제가 아까 각오를 그럼 제가 1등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실현이 될 줄은 몰랐네요.
와.
영광입니다.
아유, 잘했습니다.
와.
그리고 오늘 퀴즈 출제해주신 우리 박재석 대위께서는 세러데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세러데이는 토요일 아마 국민 모두가 사랑하는 요일일 겁니다.
와.
앞으로 세러데이라는 이름처럼 모든 국민들이 사랑하는 걸그룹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확신하고요. 저도 오늘부터 세러데이를 팬으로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러데이 화이팅!
알겠습니다. 우리 세러데이를 이제부터 좋아해 주신다고 응원하겠다고 말씀해 주셨고, 지금 함대에 있는 우리 장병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시죠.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해양안보를 지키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코로나19 상황과 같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자랑스럽고 멋집니다. 해군 제7기동전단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해군 제7기동 전단 우리 장병 여러분 들었죠?
와.
박재석 대위께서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재석 대위님 그리고 세러데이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지우씨, 이 좋은 분위기 계속해서 이어가야겠죠?
그럼요, 여기서 멈출 수 없잖아요. 저희는 이제 시작인걸요.
와우. 와우.
그러면 계속해서 세러데이 무대 함께 하시죠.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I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엄마마마 뒤돌아보는 건 뭔데? 아빠빠빠 떨지 말고 내게 말해봐. 라라랄랄라 되는 말 미안 나 같은 어리숙한 남자 아우 취급 안 했대.
내가 있는 곳 천국이야. 사람들 시선은 덤이야. 맨날 바로 법이야. 법이야 법이야 법이야. 내가 제일 예쁘지. 옳지 너무 착하지. 진짜 나를 원해 now. All eyes on me. 시간이 얼마 없어. I'm very picky, very picky. 갖고 싶잖아 나. 너무 심장을 두드려봐. 너는 super rookie, super rookie. 용기 좀 내봐 나. 나를 가져봐. 디비디비딥. 태어날 때부터 예쁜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내게 빠져봐. 디비디비딥. 그만 놔둘 수 없는 거리야 거리야 거리야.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Oh yeah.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Let it go. 빨개진 얼굴 그게 더 솔직한 걸. 빨라진 걸음 뒤에서 날 안아봐.
눌러서 빈 머리가 핀 내 매력에 빠질 수 있게 마법의 총알이 장전 1, 2, 3.
라떼는 말이야 이런 적이 없었어. 남자들이 알았어 제같이. 라떼는 말이야 손 잡는 것도 느려. 너무 답답해.
우린 키스부터 시작해.
티톡 시간이 얼마 없어. I'm very picky, very picky. 갖고 싶잖아 나. 넌 심장을 두드려봐. 너는 super rookie, super rookie. 용기 좀 내봐 나. 날 가져봐. 디비디비딥. 태어날 때부터 예쁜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내게 빠져봐. 디비디비딥. 그만 놔둘 수 없는 거리야 거리야 거리야. 신비로운 주문에 홀려 해롱 해롱 할걸. 느껴봐 나를 당당한 파워. 나 같은 여잔 없으니까. 날 가져봐. 디비디비딥. 태어날 때부터 예쁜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내게 빠져봐. 디비디비딥. 그만 놔둘 수 없는 거리야 거리야 거리야. 우린 걸손 누구보다 빛이 나. Go out to the world.
완벽히 보이겠어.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Let it go.